여호와 하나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해 제가 어떤 뉴스를 한번 봤는데 지난해 본 시점으로 봤을 때요. 전년도, 그러니까 2018년도 교통사고 사망자 통계가 나왔더라고요. 국토교통부와 경찰청이 발표한 교통사고 통계에 의하면 2018년도 교통사고 사망자가 3,781명이나 되었습니다. 근데 그 재밌는 건 뭐냐면 이게 전년도 대비 한 10%가 줄었다는 겁니다. 9.7%가 줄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17년도에는 몇 명이었냐? 4,185명이나 교통사고 사망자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한 통계를 내기 시작한 한 42년 만에 3,000명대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한 40년 동안 4,000명 이상이, 그 훨씬 그 이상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게 된 겁니다. 지금 예배 드리는 동안에도 통계적으로 보면 교통사고 사망자가 한 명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참 엄청난 겁니다. 이렇게 많은데, 그런데 우리는 이 교통사고에 대한 염려보다 요즘 더 큰 염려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코로나19로 인한 염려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제가 설교 준비한 한 26일 그쪽 기준으로 보니까 12,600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사망자는 280명, 300명이 채 안 되는데요. 그럼 단순한 수치적으로 본다면 코로나19 사망자보다는 교통사고 사망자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게 누적으로 봐도요. 그리고 발생 추이로 봤을 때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우리는 교통사고를 좀 더 염려해야 될 건데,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또 어느 정도 좀 익숙한 그런 소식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우리는 교통사고보다는 코로나19로 인한 공포가 사실은 더 큽니다. 근데 이게 단지 익숙해져서만 그러냐? 그건 아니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코로나19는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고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통사고는 더 좀 조심하고 졸리면 좀 쉬었다 가고 그리고 운전하는 빈도를 좀 줄이고 그러면 우리는 교통사고율도 줄일 수 있고 그러면 당연히 사망사고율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 노력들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는 우리의 그런 노력과 이게 비례하지 않습니다. 뜻하지 않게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같은 나라도 지금 보니까 하루 확진자가 4만 명 이상 나온다는 겁니다. 거기는 12만 명이 죽었어요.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이건 엄청난 겁니다. 바이러스가 공포스러운 것은 그런데 치료제나 백신이 아직 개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참 연약한 존재들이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는 존재구나. 이 마스크 이렇게 다들 쓰고 계시는데요. 이 마스크가 감염을 예방하고 전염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도구라 해서 마스크를 굉장히 찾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은 보니까 이 마스크도 우리를 진짜 지켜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간에 오늘 사실 우리는 이것 말고도 또 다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가는 그 자체에 많은 어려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떤 존재들인가를 한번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만큼 나약하고 그리고 정말 존재감들이 우리가 참 세상에서 대단한 것 같았지만 결국은 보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시편 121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런 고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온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 마스크보다 사실은 마스크도 중요합니다. 전파와 감염을 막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의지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시기에 이러한 때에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손길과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창세기의 본문을 함께 나누는 것도 특별한 은혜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름은 그의 본성과 어떤 인격적인 어떤 성품을 나타내기 때문에 참 중요합니다. 성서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을 이해하는데 더 핵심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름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하나님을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창세기 초반에 사용된 하나님을 가리키는 이 하나님이란 말, 근데 이것은 원래 히브리어로 말하면 엘로힘입니다. 엘로힘, 하나님의 이름이 계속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엘로힘은 구약성서에서 약 한 2500번 정도 쓰여졌는데요. 이게 엘로아흐라고 하는 그 단어의 단수인데 이게 복수형입니다. 엘로힘이라는 것은 복수형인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 복수를 단수처럼 사용해서 하나님을 그냥 전능하신 어떤 존재, 이렇게 할 때 엘로힘, 하나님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란 말도요, 사실은 재밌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하나님이라고 호칭하지만 원래 이제 구약 성경에서는 엘로힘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어떻게 하나님으로 전해져 왔는지 변화됐는지도 조금 아실 필요가 있겠죠. 1882년에 그 존 로스라는 목사님이 우리나라 말로 한글로 성경을 처음 번역합니다. 그게 이제 누가복음 전서였는데 이때 그 하늘 그리고 어떤 상대를 높이는 님 붙여서 하늘님, 그게 하느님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 한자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천주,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한민국으로 올 때는 그 하느님, 이렇게 하늘에 계신 님, 하여튼 그런 의미로 쓰여졌는데 이후에 이제 개신교에서는 오직 한 분 하나님, 그래서 이 하나님이 된 겁니다. 근데 이 하느님이나 하나님이나 결국은 구약의 엘로힘, 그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런 호칭인 겁니다. 자, 그러면 히브리어 원어적으로 보면 엘로힘도 있지만 또 야훼, 여호와라고 알고 있는 이 여호와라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엘로힘보다는 야훼라는 말이 훨씬 더 많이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야훼라는 말은 구약 성경에 총 5,300번 이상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아까 엘로힘이란 말보다는 한 2배 이상, 그 이상이 쓰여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엘로힘이란 말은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이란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세, 이것을 반영하는 것인데요. 여호와, 그러니까 야훼는 여호와인데 야훼라는 이름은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강조하는 그런 명칭입니다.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과 인간과 교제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되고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 3장 15절에 보면 이제 모세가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면 좋겠습니까? 당신을 누구라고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그러면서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지금 표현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여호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4절에서 쭉 보시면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은 엘로힘이라는 말만 사용했는데 전능하신 창조주라고 하는 의미로 엘로힘만 사용했는데 여기에 야훼라는 말을 더 추가하셔서 야훼 엘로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히브리어 성적이 그렇게 좋았던 사람은 아닌데 구약을 같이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원어를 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히브리어를 조금 써도 이게 제가 문장을 완성하는 말은 아니고 단어 위주로 하는 거니까 조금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이거 무슨 신학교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그 히브리어 원어가 주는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엘로힘은 창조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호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당신의 이름을 나타낼 때, 당신의 호칭을 가르쳐 줄 때 주신 말씀이에요. 말하자면 야훼, 여호와라는 말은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창조주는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계획하시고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지 않습니까? 우주 만물을 다 지으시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지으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는 엘로힘입니다. 그런데 지어놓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는 여호와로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도 지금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곳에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나의 벗, 나의 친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벗, 그거 말해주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아 라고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을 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셨을 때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속 교제하셨습니다. 하늘의 수많은 별들, 바다의 모래를 보여주면서 야, 이거 보이냐? 그러면서 하나님은 다가와서 말씀하셨어요. 그게 여호와 하나님인 겁니다. 창조하시는 거는 엘로힘인데 다가와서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 지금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과 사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응답하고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또 감사하셔야 됩니다. 본문을 읽다 보면 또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던 그런 시간들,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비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한 방편인데 특히나 진노와 심판을 나타내실 때 비를 내리지 않음으로, 노아의 때는 비를 너무 내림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징계하실 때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11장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반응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니까 하늘을 닫아서 비를 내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 소산이 거기에서 뭔가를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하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합 왕 때 타락하니까 하나님께서 3년 6개월 동안 그 땅에 비를 내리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또 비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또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신명기 같은 11장이지만 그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른 비라는 거는 우리가 파종하기 전에 대지를 촉촉히 적셔줘야 되잖아요. 여기에 수분이 없으면 가루가 막 흙이 다 날리고 그래서 이게 발아가 되기 어렵습니다. 씨가 이렇게 땅에 떨어져서 그것이 씨가 이렇게 발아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른 비가 내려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참 이 작물이 자랄 때는 또 비가 적당히 와서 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잘 자라내야 됩니다. 그러나 또 결정적으로 추수 시기에는 또 비가 오면 안 돼요. 태풍이나 이런 게 9월 달에 태풍 와서 벼가 다 쓰러졌다는 얘기 막 듣지 않습니까? 너무 많으면 그러면 또 제대로 된 수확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하게 공급하셔서 우리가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것은 진노, 심판 뭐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다른 의미에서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않으셨는데, 그건 뭐냐면 땅을 갈 사람이, 그러니까 땅을 경작할 사람이 없었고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았던 거죠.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아직 비가 필요치 않은 상황이라서 하나님은 비를 내리지 않으신 겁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하고 묵상한 단어가 바로 땅을 갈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대목이었는데요. 아직 사람이 창조되지 않아서 땅을 갈, 경작할 상황이 아니니까 비도 내릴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땅을 간다, 경작한다라고 했을 때 사용되는 이 아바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이게 뜻이 말하면 힘써 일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사람이 창조되기 전이지만 그 땅을 갈 사람, 그러니까 사람은 땅을 가는 존재라는 거죠. 땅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땅에서 힘써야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힘써 일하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사건 이후로 그들이 땀 흘리고 수고하는 것은 땅이 저주를 받아서 열매를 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고를 해서 얻어야 되는 것 때문에 노동은 어떤 죄의 대가, 징벌적 성격이 컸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우리가 하는 노동은 신성한 것이 되고 거룩한 것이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들은 직업 소명론, 그래서 자기가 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랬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일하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 거죠. 오늘 내게 허락된 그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은퇴하신 어느 분 이제 심방을 했는데, 그런데도 요즘 다른 일들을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하신 일하고는 전혀 다른 성격의 일인데 그래도 그 연세에 하실 수 있는 그 일들을 하시더라고요. 이젠 좀 쉬셔도 되지 않을까요? 이런 말들을 많이 들으신다는데 당신은 내 몸이 움직일 수 있는 때까지 한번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돈이 없어서 일을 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내가 일을 할 수 있을 때, 건강하게 내 몸을 움직여서 일할 수 있을 때 일을 했으면 좋겠다. 오늘 일부 예배 드리고 또 일 가셨거든요. 그렇게 되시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아, 참, 이 노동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힘들어, 내가 평생 이런 일을 해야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일들을 통해서 자기 존재를 확인하고 내가 아직도 하나님 주신 건강으로 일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더라고요. 물론 월급을 받는 그 일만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있어서 움직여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들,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것들도 다 일이 되는 겁니다. 그 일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허락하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차원에서 우리 일들은 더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바드라는 단어가 또 봉사하다, 다스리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봉사하는 건 섬기는 거잖아요. 서브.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만물, 우주 세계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사용되어지도록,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섬겨주는 것도 그러니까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원래의 목적대로 쓰임받도록 섬겨주는 것, 그리고 이 다스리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그 일을 아무리 사랑하고 그 일이 아무리 중요한 것 같아도 그 일에 매여서, 아니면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에 매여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 본말이 전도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일하느라 하나님 섬기는 것이 자꾸 뒷전으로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물질이 목표가 돼서 그 물질에 대한 어떤 갈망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소홀히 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것은 아바드, 이 땅을 경작할 사람으로, 그런 존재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일들을 하더라도 하나님 섬기는 일만큼은 그 모든 일들보다 우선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안개만으로도 이 땅을 촉촉히 적셨더라고요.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우리는 비가 내려서 땅의 작물들이 빨리 자라나서 풍성한 수확을 얻어서 그걸 내 창고에 걷어들이는 것을 목표로 삼느라, 하나님은 비가 없이도 이 땅을 촉촉히 적셔서 작물을 자라나게, 식물을 자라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깜빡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내가 욕심부리고 더 큰 것에 대한 마음을 두느라 하나님이 이미 충분히 허락하셨다는 것에 대한 은혜의 감사를 놓쳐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그들이 거둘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딱 필요한 것을 주셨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실수를 했는데 더 많이 거두려고 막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상하고 벌레가 생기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어떤 분은 그러죠. 목사님, 그렇게 해서 그거 나눠주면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나눠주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데, 그러나 물질 그 자체가 목표게 되면 나눠주는 일은 조금 나눠주고 말더라고요. 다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고 말더라고요. 그러니까 땅을 다스리라는 말씀은 관리의 책임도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이 땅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이 땅의 관리자로서 살아갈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땅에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것은 비가 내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충분히 이 땅을 운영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비가 내려서 우리에게 더 얻어졌다면 그걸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곳에서 하나님 섬기는 일들을 끝까지 잘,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주제와 같은 제목과 같은 말씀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정체성과 인생의 어떤 본연의 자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기에서 그 땅이라고 하는 말이 창세기 1장에서의 땅, 지면의 그 땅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거기에 땅은 에레츠라고 하는 그러니까 지구 그 자체를 의미하는 건데요. 여기 2장에서의 땅은 그 아다마라고 하는 불땅, 이렇게 땅 이렇게 보여지는 그걸 말하는 겁니다. 최초의 사람이 아담이잖아요. 아담도 사실은 그 아다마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그곳에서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러는데 이 흙도 결국은 여러분 흙이 뭐겠습니까? 결국은 이게 티끌이고 먼지더라고요. 하나님은 티끌과 먼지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본래 뭐였다고요? 티끌, 먼지였습니다. 흙이었던 거예요. 흙. 그러니까 흙에서 나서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말이 틀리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티끌로 만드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시편 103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이유가 나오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잘난 것 같아도 우리가 단지 먼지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자랑할 것이 없으면 우리가 단지 먼지뿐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그토록 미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그가 단지 뭐기 때문에요? 먼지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미워할 필요도 없어요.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어요. 단지 말하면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다 같은 티끌이고 먼지인데 대단하면 얼마나 더 대단하겠습니까? 창세기 말씀을 나누면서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서 소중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창세기 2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각종 짐승과 공중의 새도 흙으로 지으셨더라고요. 저는 이 대목도 약간 샘이 나더라고요. 아니 사람만 좀 흙으로 만들어 주시지 이 새, 물고기 뭐 이런, 아니 그러니까 짐승 이런 것도 다 흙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러면 짐승이나 새하고 사람하고 본질, 형질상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이게 재료상으로는 차이가 없더라고요. 좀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여러분 안 상하십니까? 예, 저는 좀 자존심이 상했어요. 이왕이면 사람만 좀 흙으로 이렇게 잘 잘 만드시지 왜 짐승도 그렇게 하셨을까? 그런데 우리의 그런 기대를 하나님 저버리지 않으셨더라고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이 땅을 다스릴 만한 존재로서의 특별한 지위를 부여하셨는데 그건 뭐냐면 사람에게만큼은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더라고요. 아멘이더라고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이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셔서 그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사람이 아까 그런 왜 짐승이나 새도 흙으로 만드셨을까? 우리만 그렇게 만들지, 우리만 좀 인간만 좀 특별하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은 저만 가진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 이 생령이 되었다라고 할 때 이게 그 네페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사실은 창세기 1장에도 나옵니다. 창세기 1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시되 할 때 이 생물의 단어가 네페시라는 말이에요. 단어예요. 그러면 2장에서 네페시라는 단어를 번역할 때는 이걸 생령이라고 번역했고요. 요 1장에서는 생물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느끼시기에 생물이 더 좀 귀한 것 같아요? 생령이 더 좀 존귀한 것 같습니까? 예, 당연히 생령, 이게 뭔가 좀 신령하고 좀 거룩하고 좋아 보이잖아요. <laughs> 근데 원어로 본다면 사실은 똑같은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좀 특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똑같은 네페시인데 짐승이나 새는 그냥 생물이고 얘네들은 살아있는, 이 네페시라는 단어 자체가 살아 숨쉬는 것, 이런 그 어떤 것을 말하는 건데, 얘네들은 생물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셨으니까 생령이다. 똑같은 단어인데도. 그럼 이 한글을, 그러니까 성경을 번역하는 차원에서 번역하는 분들이 그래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건 이제 다른 영어 성경에도 다 그런 표현들인 거죠. 그건 뭐냐면 우리는 다른 피조물보다 조금 더 특별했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 이게 욕심일까요? 욕심일까요? 굳이 욕심이라고 한다면 조금 표현해서 소박한 욕심. 하나님 앞에서 조금 소박한 욕심. 성경 읽으면서 발견하는 흥미로운 현상은 뭐냐면 솔직히 사람들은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도 더 특별해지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정이 아주 틀렸다고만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듯이 다른 짐승들도 다 티끌, 먼지로 지어졌기에 만들어진 재료로 본다면 하나도 다를 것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자신을 더 특별한 존재로 인정받고 싶어 한다면, 생물을 생령이라고 번역할 정도로 인정받고 싶어 한다면 그 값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건 뭐겠어요? 다른 것에, 다른 창조물에 비교해서 아까 여호와, 우리와 교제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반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겁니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써야 되는 겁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그냥 관리하고 다스림을 받는 존재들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들이니 그렇게 특별해지고 싶은 만큼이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는 사람이니 그렇게 깨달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나 짐승이 지어진 재료로 본다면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은 그건 그냥 교만하지 말라는 차원의 말씀이고, 창조의 과정에서 인간을 향한 특별함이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령이 되었다 그랬어요. 생기라는 것은 뭐 직역하면 그냥 살아있는 기운 아닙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생명력입니다. 생명력. 똑같은 뭐 짐승도 살아 움직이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생명을 부어주시고 그냥 단순한 엘로힘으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야훼 하나님, 반응하고 교제하고 사귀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누구야? 라고 할 때 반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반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티끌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먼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아주 특별한 은혜와 생명의 기회를 주셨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우려할 만한 상황들로 우리를 옥죄어 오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런 속에서도 오늘 예배할 수 있는 이 자리를 허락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자리를 허락하셨고, 또 이런 엘로힘, 야훼, 좀 생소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다면 오늘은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펴야 되고 들려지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현되도록, 실천되도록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이 문서 안에 기록된 재료로만 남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삶에 녹아지도록, 이것이 이 단어가, 이 명령이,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도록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이 삶이 되도록 오늘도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